도망쳐. 난 이미 끝났어. 뭐라고? 정신 차려. 내가 있어야지. 인간 세상으로 가. 거기서 도움을 청해. 알겠어. 꼭 살아있어야 해.
여러분, 요즘 주위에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번 주 금요일까지 6제 7교시에는 밖에서 쓰레기 줍기를 할 겁니다. 아, 하기 싫은데.
그래도 해야지. 어? 저거 뭐야?
뭐가?
잠시만. 넌 누구니? 왜 내 눈에만 보여?
찾았다. 드디어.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제 친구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제발.
알겠어. 근데 어떻게 도와줘?
모든 인간들이 쓰레기를 안 만들면 돼요.
뭐, 그건 할 수가 없어.
네. 그럼 몇 년 뒤에 미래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모든 생물은 다 죽고 물은 정수해도 마시지 못하고 공기란 공기는 지구에서 찾을 수 없고 이름도 모르는 바이러스가 생길 거예요.
뭐라고? 근데 쓰레기를 안 만들기는 어려운데? 근데 줄일 수는 있어. 내가 도와줄게.
밟지 말고 밟으세요. 올리지 말고 올리세요. 잡지 말고 잡으세요. 담지 말고 담으세요. 걸지 말고 걸으세요. 나만 말고 모두를 위해.
친절한 사람들에게 안녕하세요. 지난 1년 동안 환경을 위해 봉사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저희 요정세계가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제 친구들도 살아났고요. 그리고 저희 말고도 아파하는 지구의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지구를 위해 열심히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사랑요정 올림 덕분에 살았어요. 마금요정 올림 저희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요정 올림 행복하게 사세요. 잔디요정 올림
저희도 요정세계와 지구를 위해 노력할게요.
요정세계 모든 국민 올림.